이렇게 프로젝트가 완성되고 나서 요거를 GitHub에 올리는 거를 제가 추가 영상으로 만들어 가지고 보여드리겠습니다. 어, 네, 요거는 뭐 이제 정지됐기 때문에 나는 오류이고, 이렇게 이제 정상적으로 만드신 다음에 Command S를 통해 저장을 해주시고, 이제 종료 버튼은 Command Q가 단축키인데 Command Q를 통해 닫아주겠습니다. 그리고 필요 없는 건 닫고 이제 요 사이트에 넘기는 거를 제가 실행해 보겠습니다. 그러기 위해서는 이제 저희가 지금까지 작업했던 요 Xcode 파일, 요거 네 가지 파일을 전부 Command C를 통해 복사를 해주시고, 저희가 이제 그 GitHub랑 연동되는 폴더, 요 폴더에 README 파일은 사실 저희가 따로 안 갖고 있었기 때문에 음, 지우시면 안 되고, 나머지 네 가지를 Command Delete를 통해 지워주십니다. 그리고 아까 복사했던 네 가지를 Command V를 통해 넣어주겠습니다. 요 상태에서 음, README는 나중에 사이트 들어가시면은 음, 네, 요 사이트 들어가시면은 요렇게 이제 간략하게 이게 무슨 프로젝트인지 보이는 내용이기 때문에 음, IGRUS 이거 이십 년 여름방학 iOS 스터디 음, 타이머 어플 따라 만들어 보자. 저는 이렇게 저장을 해 놓고, 네, 이렇게 이제 올릴 준비가 된 상태에서 터미널을 키십니다. 그리고 씨디를 하셔서 뭐 이제 이렇게 붙여 넣을 수도 있고, 저는 이제 스터디라고 그냥 해가지고 옮기겠습니다. 그다음에 git status를 당연히 하면은 빨간색으로 지금 뭐 연동이 안 돼 있다 이렇게 떠 있을 거고, 그러면은 git에 추가를 하기 위해서 git add 점을 통해 모든 걸 넣겠습니다. 그리고 다시 git status를 누르시면은 초록색이 뜹니다. 그리고 git commit m을 통해 오늘이 칠월 이십팔 일 음, 이 주차 프로젝트 진행 내용이라고 저는 넣겠습니다. 그리고 git push를 통해 사이트에다가 연동을 해가지고 자동으로 올리겠습니다. 네, 이렇게 뜨면 정상적으로 완료된 모습이 볼 수 있습니다. 이러면 사이트를 다시 재실행하시면은 네, 이렇게 새로 십구 초 전에 올라왔다고 뜨시고 저희가 아까 수정한 README 내용이 여기 보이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이제까지 총 세 번 commit을 했기 때문에 commit한 내용이 보일 수 있습니다. 이렇게 commit을 그때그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. 그러면은 추가 강의는 여기서 끝내도록 하겠습니다.